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꽝! 약 삼십만 원짜리 최고급 키보드를 무료로 드립니다. One, two, 더블 cheers. 성하오.
아, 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바로 옆에 중학교 하복을 입고 있는 친구와 같이 저도 똑같이 중학교 교복을 입고 진짜 중학생이랑 먹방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거 상의만 입으면 안 될까요? 이거 하의를 어떻게 입냐? 어, 더워가지고 이거. 이거 원래 근데 흰티 입고 입나? 대부분? 아, 이렇게 더워 이거? 교복 입고 가야 되는데 이거 학생들 이런 교복 안 입잖아요 요즘.
그쵸.
친구 뭔지 알겠다. 아, 여기, 어, 여긴 또 없다. 단추가. 이러고 이러고 가야 돼? 노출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 와, 나, 나 이거 밖에 못 나가. 진짜 너무 덥다. 이거까지만 할게요.
네.
멋있게 약간. 뜻 어떻게 걷냐? 이러고 이러고 간 거예요?
<laughs> 그거는 일진이고.
아, 그래?
네. 그거는 군대에서요.
아, 여러분들 이제 적응이 안 돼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 여기 발랑 까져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그리고 뭔가 좀 이상해요, 여러분들. 어. 여기 너무 많고. 아, 여기 앉자. 여기가 좀 낫다. 이렇게. 됐나? 네. 자, 일단 결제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음식을 주문할 건 음식 주문 어떻게 해? 와, 야, 먹을 거 왜 이렇게 많아? 와, 대박인데? 신라면. 어, 세상 더웠다. 나 레모네이드. 와, 꿀밥도 팔아? 어, 무슨 동네야? 어. 나 볶음밥 소불고기. 근데 이거 다 시키면은 좀 미안한데 알바님한테 힘드시지 않을까요? 주문시 요청사항 너무 많이 시켜서 죄송합니다. 알바 일 힘드실 텐데 화이팅. 알바생님 한 번 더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하세요.
감사합니다.
저, 죄송합니다. 혹시 유튜브 댓글 다시면 제가 문상이라도 하나 댓글 달아주세요. 아, 이러면 이제 다른 사람 된다니까 근데? 이러면 다른 사람인 줄 알아. 아, 오시면 먹기 미안하다. 아, 진짜 막 양심에 찔리네요. 저 죄송합니다. 알바생님 죄송합니다. 진상손님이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와, 여기 라면 신기하게 준다 여러분들. 라면 이렇게 줘요. 나, 나 이거 처음 봐. 단무지 여러분들 입가심 하겠습니다. 무지 무지 나무지. 음, 저 라면과 볶음밥. 오늘 첫 방은 무조건 라면. 아, 뜨거워. 아, 이거 들고 싶은데 너무 뜨거워요, 은세이야. 아, 그래. 라면을 이렇게 하면 되지. 음. 첫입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저 라면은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다.
아, 여러분, 에이드랑 콜팝 나왔어요. 와, 천국은 성경에 있는 게 아니야. 성경에도 있지만 여기도 있어요. 아, 이거 거의 카페급인데? 아, 와. 자, 다음 볶음밥입니다. 콜라에 팝콘이 콜팝이지? 네. 콜라 and 에이드 더블 cheers. 맛있는데? 소불고기 덮밥이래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뜨거워. 여기서 잠깐 콜팝. 여러분, 떡볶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떡볶이 cheers. <laughs> 더블. 여러분, 근데 아무래도 최강은 이거 같아요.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흔들어도 되는데 이거? 음, 오뎅 진짜 맛있다. 여러분, 라밥 갑니다. 라밥. 밥. 국물 움퍽 움퍽스 움퍽스 움퍽스. Yes. 의외로 맛있는데요? 또리볼 갑니다. Triple cheers. 짜라잔. 빠라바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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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죄송합니다. 어우, 콜라 일 연타 이어서 바로 에이드 이 연타.
안녕하세요. 저는 콜밥꼬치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밥 먹으면서 롤을 하시려고요?
네.
아니 이게 된다고? 레그, 레그 게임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 에버 게임이에요?
일반입니다. 네.
아니면 제가 대신 먹여줄까요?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여러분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나중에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해보세요. 친구가 제 여자친구예요. 자, 그러면 아, 어이구 잘, 아이고 죽었네. 어, 죽었네, 죽었네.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하나 더 먹자. 어, 살면서 이런 거 처음 해봤어. <laughs> 진짜로요.
언젠가 하시게 될 것입니다.
죄송한데 여자친구 생기면 이런 거 절대 안 할 건데요?
음.
<laughs> 절대 안 해. PC방은 게임하러 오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자친구 아, 안 합니다. 아. 아. 여러분 아직 아홉 시 반이에요. 조금 늦게 시키고 그랬나? 너무 일찍 시킨 것 같은데요? 미역국처럼 먹으면 그냥 난데? 나, 나 참 겉멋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탈주 안 돼, 탈주 안 돼, 탈주 안 돼, 탈주 안 돼, 탈주 안 돼. 깨끗한 소환사가? 아니 성시훈 옆에서 탈주하려고 그러면 안 되죠. 왜 자꾸 본인 죽었을 때만 탈주하려고 그래? 그러시면 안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아니 성시훈 앞에서 탈출을 해. 항상 뭐? 행복한 눈, 깨끗한 눈, 즐거운 눈, 남탄 욕설 없는 중요합니다. 어, 참. 세상, 세상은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시계에서
어, 진짜? 뭐야? 어, 잠깐만. 이거 음식 남겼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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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이거 나가야, 나가야, 나가야 돼. 아니, 남기면 어떡해. 형, 식나다, 식나, 식나. 식나가 뭔지 알아요?
그거요?
시간 나면. 이거 여기, 여기 검사 안 하나? 지금 열 시인데. <laughs> 너무 아무 일도 없는데, 여러분들 열 시인데? 아니, 우리, 우리 범법자야, 그러면. 범법자. 아, 맞다. 신분증 안 가져왔다.
아, 괜찮아요. 나무 위키 걸어드리면 되겠죠?
나무 키워가지고 안 되지. 나 나가야 돼. 야, 우리 범법자, 야, 이거 범법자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빨리 근데 빨리 나가, 나가, 나가. 저, 빨리 말해, 채팅으로. 저, 저 학생이니까, 저, 저 학생에서, 저 학생에서 나가야 돼요, 빨리 PC방.
학생인데.
아니다, 아니다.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써내는 민폐예요. 왜냐? 팀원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해요. 빨리 끝내. 빨리 끝내 생각해. 안 돼. 여러분, 왜 아무도 안 오시지? 검사를 안 하시나? 아니, 이거 우리 범법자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니, 아직까지 오십구 분이겠네요. 아니, 너무 평화로워서 당황스러운데? 나도 뭔가 일어날 줄 알았는데. 우리 이대로 앉아있으면 나는 범법자 아닌데 그쪽은 범법자예요. 아니, 이제 나가야 되지 않을까? 빨리 나가자 이제. 야, 불안하다. 우리 여기다 경찰분들 오시면 그쪽은 진짜 큰일 나요. 이제 딱 열 시야. 빨리. 저는 그쪽을 범법자로 만들 수 없어요.
오케이.
끝났어요? 어, 나가자, 빨리 나가자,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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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갖다, 갖다 드려야죠. 여러분 가겠습니다. 범법자가 될 수 없어요. 뒷자리 아, 깨끗하게 보이시죠? 안녕히 계세요. 아무 녀석들.
네.
여러분 진짜 중학생이랑 같이 왔었는데, 근데 요- 요즘은 검사 이렇게 안 심한 거예요? 그러다 경찰 부르면 좀 큰일 나지 않아? 어우, PC방 분들 감사합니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영어 떨이 나면 큰일 나잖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브이.